자, 삼 번 보자. 요 식이 이렇게 작동을 하더래. 그럼 뭐 시킨 대로 하면 되겠네. 보아하니 A랑 B 이렇게 곱해주는 식에서 B랑 C 이렇게 곱한 식을 빼래. 그럼 시킨 대로 해보자. 이렇게 곱해준 식에서 이렇게 곱해준 식을 빼보자. 일단 써볼게. 이와이 곱하기 육 엑스 빼기 y에서 어, 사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x 빼기 삼 와이 얘를 빼주면 된다. 이렇게 이렇게 빼주면 되겠지? 자, 그러면은 이거 전개해주면은 얘는 십이 엑스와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쟤는 사 엑스 제곱 되고 어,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가 되겠지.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이렇게 써주고 식을 보니까 아, 얘네들 얘네들 십이 엑스와이 십이 엑스와이 사라져 버리고 남는 애들만 써주면 되겠지? 써주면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이 남네. 그럼 답은 사 번이 되겠지?